네, 안녕하세요. 신스타입니다. 저는 어, 다이아몬드와 극한의 추위로 유명한 야쿠티아 공화국의 수도 야쿠츠크에 나와 있습니다. 야쿠츠크에서도 가장 중심부인 레닌 광장에 나와 있고요. 이곳 레닌 광장에는 보시다시피 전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coughs> 네, 이렇게 제 뒤로는 레닌 동상이 작게 이렇게 보이고요. 어, 건물의 <coughs> 아, 죄송합니다. 워낙 추워서 건물의 옥상에 있는 온도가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현재 영하 이십오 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영하 이십오 도는 이곳에서는 추운 날씨는 아닌데요. 어쨌든 십이월, 일월에는 영하 사십 도, 오십 도까지 떨어지는 그런 극한의 추위를 자랑하는 곳입니다. 지금 오늘이 십일월 이십구일인데요. 아, 여기도 이제 십이월, 이제 곧 이천십구 년의 마지막 달 십이월이 되기 때문에 어, 중심부인 레닌 광장에서는 어, <coughs> 죄송합니다. 중심부인 레닌 광장에서는 어, 송년 행사를 하기 위한 다양한 장식이 이렇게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이천이십이라는 큰 글씨도 보이고요. 어, 이십의 영 가운데 보시면은 멀리 산타 할아버지와 산타 할아버지를 도와주는 눈의 천사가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 아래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광장의 양쪽으로는 어, 이렇게 어, 큰 미끄럼틀을 설치해서 도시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지금 호텔 밖에 나온 지 한 삼 분 정도가 지났는데요. 워낙 무장해서 나온 지 다른 부위는 안 추운데 이게 안면이 노출돼서 안면 부분만 정말 춥습니다. 그리고 숨을 들이마실 때마다 바로 공기가 얼기 때문에 아까 보신 것처럼 그렇게 기침이 자꾸 콜록콜록 나오게 됩니다. 워낙 극한의 추위지만 산책 나온 사람들도 이렇게 조금씩 있고요. 차량도 아직까지는 많이 다닙니다. 아직은 시간이 어, 열 시가 조금 지난 시간이라서 사람들이 조금 다니고요. 조금 늦으면은 아마 인파가 전혀 없을 걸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제 저는 한 영하 사십 도까지 생각하고 왔는데 이제 사십 도보다는 따뜻해서 나름 옷만 따뜻하게 입으면은 지내는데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 또 실내에 들어가면은 워낙 또 따뜻해서 외투를 벗고 또 호텔은 워낙 따뜻해서 속옷 차림으로 자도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다시 한번 레닌 보여드리겠습니다. 레닌 뒤, 레닌 동상 뒤에는 어, 어떤 문화 행사를 할 수 있는 그런 극장 건물인 것 같아요. 원래 이천십구 러시아 극장의 해라고 이렇게 써 있는데 아마 영상 속에는 잘 안 보일 것 같네요.
다시 한번 온도계 한번 보여드릴게요. 멀리 작게 아마 영상에는 안 보일 텐데 영하 이십오 도라고 가리키고 있습니다. 어, 영하 이십오 도의 추위는 저도 처음 겪어보는데요. 음, 따뜻하게 입으니까 나름 뭐 활동하기는 크게 불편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어, 바지는 스키 바지를 입었고요. 아래 보이시죠? 스키 바지를 입었고 양말도 두 개 신고 위에도 내복, 니트, 파카, 그리고 이제 목도리, 털모자, 그리고 후드 모자까지 이렇게 장갑도 이렇게 있고요. 중무장에서 오늘, 예, 워낙 추위가 무서운 지역이라 그래서 중무장에서 나와 보았습니다. 아, 이제 뒤에 보이는 트리가 좀 켜졌으면 좋겠는데 아직 성탄절까지 시간이 많이 남아서 아직 트리 점등은 안 한 것 같아요. 참고로 러시아의 성탄절은 일월 칠일입니다. 어, 러시아는 러시아 정교를 믿기 때문에 그에 맞는 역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 정교 성탄절은 일월 칠일이라서 아직까지 점등을 안 한 것 같습니다. 지금 눈도 이렇게 조금 오고 있고요. 아, 너무 추워가지고 저는 촬영 여기까지만 하고 돌아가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다이아몬드와 극한의 추위로 유명한 사하공화국 야쿠티아의 수도 야쿠츠크에서 신스타였습니다.